유목과 몽골제국 11강은 제국으로 나아가는 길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자, 칭기즈칸이 탕구트를 공략을 하다가 사망을 하고요. 그 사후에 아들들의 영지가 이렇게 정해졌습니다. 서쪽부터 보면 첫째 주치의 영역이 있고요. 그 다음에 둘째 차가다이의 영역, 셋째 오고타이의 영역, 막내 툴루이는 아버지의 영역을 물려받습니다. 이것은 전통에 따라서 막내에게 고향 땅을 물려주는 그 전통을 이어받은 겁니다. 그리고 만주는 테무친의 동생들한테 줬습니다. 자, 그렇다면 후계자는 누가 될 것인가 논의가 될 수밖에 없겠죠. 자, 장남 주치를 보면 이 사람은 나그네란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신분적 한계가 있습니다. 왜? 어머니 부르테가 한 1년 동안 납치되어서 다른 부족에 있었어요. 그랬다가 테무진이 부르테를 찾아왔는데 임신한 상태였죠. 그리고 주치가 탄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둘째인 차가타이와 자주 언쟁을 했어요. 그러니까 테무친의 아들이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둘째 차가다이는 교만하고 호전적인 성격이 있어요. 그리고 술을 너무 좋아해요. 자, 셋째 오고타이는 감성적이고 지적 호기심이 있었다. 그리고 툴루이는 막내인데 막내란 한계가 있다. 근데 사실 당시에 군권을 쥐고 있는 건 누구였냐면 툴루이였어요. 왜? 아버지가 갖고 있던 천호부대를 거의 다 툴루이한테 물려줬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전체 129개였는데 그 중에 101개가 천호부대였고요. 주치, 차가다이, 오고다이는 4개씩만 갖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101대 4였죠. 압도적으로 툴루이가 막강한 군권을 쥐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다음 후계자는 툴루이가 되는 거 맞겠죠. 유목민에게는 원래 장자 상속제가 없어요. 아랍 유목민도 그렇고 오스만 투르크에도 그렇고 유럽 게르만족도 마찬가지입니다. 장남한테 주는 게 아니고요. 힘에 의한 능력주의를 지향을 합니다. 근데 독특하게 몽골에는요, 말자 상속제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 아버지의 병력이 톨루이한테 가 있었던 겁니다. 자, 그런데 아버지 징기스칸은 사망하면서 셋째 오고타이를 지명을 합니다. 왜? 셋째가 가장 현명하고 원만하다라고 했기 때문이죠. 그런데 문제는 군권은 톨루이가 쥐고 있었어요. 그래서 쿠릴타이를 열었는데 2년 동안이나 칸이 지명되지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결국은 아버지의 유언이 워낙 강력하다 보니까 대칸의 자리는 신화력이 높은 오고타이가 차지했습니다. 하지만 아들들은 전부 술주정뱅이였고 오고타이는 그 권력이 불안했습니다.
그 오고타이가 2대 칸으로 자리 잡고 있을 때 서쪽 원정을 계획합니다. 왜냐하면 이미 북중국, 탕구트, 위구르 지역, 몽골 전부 다 권력가 있었기 때문에 비교적 남은 땅은 유럽 쪽이다라고 생각했고요. 또 여기를 한번 다녀온 수에베테이가 적극적으로 이쪽으로 원정을 가자고 얘기했기 때문입니다. 자, 이 유럽 원정의 사령관은 바투였고요. 주치의 둘째 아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때 4명의 황제의 아들들이 모두 참가합니다. 그러니까 징기스칸의 손자들이 이 서역 원정에 참가해서 전쟁 경험을 쌓게 되죠. 지략, 스피드, 지구력에서 중세 기사를 몽골군은 압도를 했고요. 유럽은 언제 멸망을 할지 몰라 벌벌 떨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몽골군의 원정길은요, 헝가리까지였습니다. 왜냐하면 헝가리 초원은 유럽 원정의 서쪽 끝이었기 때문이죠. 어떤 역사가들은 몽골군이 헝가리에서 멈추지 않고 독일이나 프랑스까지 더 왔으면 유럽의 역사가 바뀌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제가 보기에는 택도 없는 소리입니다. 왜냐하면 몽골군은 헝가리 초원 서쪽으로 갈 생각도 이유도 없었습니다. 왜? 그 서쪽은 초원이 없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더 이상 진군해도 몽골군이 얻을 전리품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중앙아시아 지역까지는 꽤 전리품이 많았거든요. 근데 거기서 서쪽으로 서쪽으로 이동을 해도 다 헐벗고 굶주린 사람들 뿐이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13세기의 유럽에서는 건질 만한 게 없었습니다. 워낙 가난했기 때문이에요. 유일한 전리품이 딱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사람이었던 겁니다. 그렇게 해서 결국 몽골군의 마지막 획득지가 헝가리 초원이 되었던 거죠. 그리고 여기서 얻은 그 사람을 잡아서 노예로 팔게 됩니다. 그로부터 베네치아의 노예 무역이 본격화되죠. 물론 그전에도 발칸반도에서 사로잡힌 슬라브족들이 이슬람 권역으로 노예로 많이 팔리기도 했어요. 근데 이 숫자가 대규모로 많아진 건 바로 몽골군 때문입니다. 자, 여기 지도에서 보시면 맨 서쪽에 베네치아가 있죠. 자, 베네치아는 동쪽으로 배를 타고 이동을 할 때 뭘 싣고 가냐면 귀금속 그리고 발칸반도에서 난 목재 같은 거를 동쪽으로 싣고 갑니다. 그래서 한 경로는 콘스탄티노플로 가요.
그리고 또 한 경로는 알렉산드리아로 갑니다. 그래서 콘스탄티노플에 머문 배는 아조프해를 거쳐서 카파란 데까지 가죠. 그래서 카파에 가면 몽골군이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서 그들에게 보석 같은 것들을 주고 노예를 삽니다. 그래서 그 노예를 배에다 싣고 콘스탄티노플 거쳐서 알렉산드리아를 가죠. 그러면 알렉산드리아에서 무슬림 상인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무슬림 상인들은 그 노예들을 맘루크 왕조에 팔았던 거죠. 당연히 젊은 남자나 여자들을 주로 샀겠죠. 그리고 반대편 항로는 알렉산드리아에서는 동방에서 온 비단이나 향신료 같은 것들을 이제 싣고 베네치아로 갔겠죠. 그래서 베네치아에서는 유럽 상인들한테 이 향신료를 넘겨주게 된 거죠. 결국은 몽골군이 서역 원정에서 얻게 된 유일한 전리품은 슬라브족 노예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기록에 의하면 이 루트로 흑사병이 옮겨졌다고 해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 기록을 남겼는데 이 카파를 몽골군이 포위하고 있었을 때 몽골군이 흑사병으로 죽은 어떤 사람의 시체를 성 안으로 넣었다고 하죠. 그랬다가 베네치아 상인이 이 흑사병을 옮기게 되고 그것이 나중에 시칠리아 섬으로 건너가서 여기서부터 흑사병이 번졌다라는 기록을 남겨요. 근데 사실 이거는 제가 보기엔 몽골한테 이 흑사병의 원인을 뒤집어 씌운 게 아닐까 싶어요. 자, 그렇게 해서 서역 원정을 하고 중간중간에 사람을 잡아서 노예로 팔기도 했지만 중요한 기술을 가진 사람들은 몽골의 수도로 데리고 왔어요. 그래서 몽골에는 아주 다양한 사람들이 있었다고 하는 거죠. 그 몽골에서 만들어진 수도 카라코룸에는 기술자, 종교인, 학자 이런 사람들이 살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몽골인들을 위한 일종의 뭐 지식 제공자 내지는 재미를 위한 뭐 이런 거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구육카얀의 궁정에는 게르인데 그 게르 안에 한때는 종교 토론이 이루어졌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무슬림도 있었고 캐톨릭도 있었고 불교인, 뭐 마니교인, 뭐 다양한 종교인들이 모여가지고 토론을 벌였대요. 근데 여기에 몽골 장수가 한 명이 딱 가운데 있는 거죠. 절대 싸우면 안 된다. 그래서 토론을 하는데 뭐 토론이 되겠어요? 어쨌든 전 세계 유일하게 각 종교인들이 토론을 했던 그것이 카라코룸 궁정이었다라고 하는 거고요. 요 카라코룸에는 아주 특이한 게 있었는데 은제나무가 있었다. 은으로 만든 나무가 있었는데 여기에는 술이 쏟아져 내렸다라는 루브룩이라고 하는 수도사가 기록을 남겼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파리 출신의 장인 기욤 부시에라는 사람이 만들었다. 술이 지금 쏟아졌다. 이게 은제나무의 상상도예요. 요게 이제 캐라코럼에 있었다고 하는 거죠. 그 오고타이 시절에 있었던, 그리고 그 아들 대인 구육 시절에 있었던 이야기고요. 근데 이 캐라코럼이라는 도시는요, 그냥 만들어진 거예요. 몽골 장수들은 이 도시 안에 살지도 않았고요. 여기 누가 살았냐? 저 잡혀온 사람들이 살았던 거예요. 근데 여기를 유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곡식, 여러 물품 이런 것들을 지속적으로 공급을 해야 되죠. 그래서 지속적 약탈물이 없으면 자생할 수 없는 환상의 도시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다가 이 오고타이는 워낙 술주정뱅이였어요. 거의 알코올 중독자들이었거든요. 그래서 일찍 죽습니다. 죽고 나서 또 칸이 선정이 안 돼요. 왜? 또 후계자 다툼을 했겠죠. 툴루이 가문이 권력을 쥐고 있었고, 또 이것을 오고타이 가문이 뺏어갔고, 그런 사이에 여인들이 강력한 힘을 발휘해서 결국은 오고타의 아들인 구육이 세 번째 칸이 됩니다. 그리고 구육도 오래 살지 못해요. 그런 사이에 이런 후계자의 다툼을 누가 이제 조정을 하냐면 여기에 이제 미망인들이 힘을 쓰게 됩니다. 오고타이 치세가 있을 때는, 그러니까 오고타이가 좀 무리하게 차세대 칸이 되다 보니까 그걸 반대하는 사람들이 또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반대한 테무친의 후계, 테무친 가문 황금시족이라는데 황금시족 사람들 간에 다툼이 벌어져요. 그래서 이게 이제 분열의 계기가 만들어지게 된 거고, 또 구육도 짧은 치세 했거든요. 그 죽은 다음에는 여기 오굴카이미시라고 하는 카툰은 이제 황후라고 번역을 할 수 있어요. 이 여인이 힘을 써가지고 자기 아들을 또 다음 칸으로 물려주려고 하는 또 여러 가지 공작이 있었겠죠. 그런 사이에 소르칵타니 베키라고 하는 톨루이의 아내였어요. 이 사람이 또 어떤 그 권력 다툼을 좀 하게 됩니다. 그래서 소르칵타니 베키는 킵차크 칸국을 일궜던 바투, 그러니까 주체의 아들이었던 바투와의 협력을 통해서 새롭게 권력을 쥐게 됩니다. 그래서 현명한 어머니, 칸의 어머니라고 불리는 소르칵타니 베키라는 분이 있어요. 톨루이도 일찍 죽어요. 북중국을 원정하다가 갑자기 죽는데 뭐 독살했다는 썰도 있고요. 알코올 중독자이기 때문에 죽었다는 썰이 있는데 어쨌든 일찍 죽게 되고요. 그리고 원래는 이 군권을 쥐고 있었죠. 그랬는데 오고타이 가문한테 이제 군사와 재산을 다 빼앗겼죠. 그런 과거가 있었기 때문에 이 소르칵타니 베키는 아들들한테 아주 그 처신을 잘하도록 교육을 열심히 시켰습니다. 이 사람은 원래 케리트 부족의 공주였는데 테무친한테 납치가 됐어요. 그래서 납치된 이후에 테무친의 아들인 톨루이의 이제 아내가 되었고, 본래 네스토리우스 기독교인이었다 그래요. 그러니까 몽골 궁정에 네스토리우스 교파 기독교인이 꽤 많았다고 그래요.
자, 그런 상황에 이 남편인 톨루이가 죽으니까, 남편이 죽으면 어떻게 하죠? 형사 취소죄가 있죠. 그래서 그 적당한 남자를 골라가지고 이렇게 결혼을 시키려고 했어요. 그 당시에 이제 칸이었던 오고타이가 소르칵타니 베키한테 결혼을 해라, 자기 아들이랑 결혼을 해라 라고 했더니 소르칵타니가 거절을 합니다. 나는 그냥 내 자식들이 많으니 자식들만 잘 키우고 살겠다라고 합니다. 사실은 오고타이는 흑심이 있었던 거죠. 그 여자랑 결혼을 하면 여자가 갖고 있는 재산을 다 가질 수 있거든요. 소르칵타니를 보호한다는 명목하에 재산을 뺏으려는 속셈이 있었던 거죠. 그런데 문제는 만약에 권력자의 결혼 제의를 거절하면 보호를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더 많은 고난을 견뎌야 된다는 의미죠. 실제로 고난이 많이 있었고 오고타이와 그 아들 구육의 통치 시절에 잘못하면 이 구육한테 살해를 당할 수 있는 위험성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아들들을 아주 처신을 잘하도록 철저히 교육시키고 철저하게 낮은 자세로 임하도록 잘 다독거리죠. 그러는 과정에 구육이라고 하는 세 번째 칸이 일찍 사망을 하고요. 그 기회를 잡아가지고 바투와의 정치적 협약을 통해서 권력을 잡게 되는데, 과거에 톨루이의 권력 기반, 주로 거기 톨루이 밑에 있던 장수들이겠죠. 그 사람들한테 호소를 함으로써 권력을 잡게 됩니다. 소르칵타니 베키는 아들들을 교육을 워낙 잘 시켜가지고 이 멍케나 쿠빌라이, 훌라구 같은 아들들이 수개 언어를 구사하고 유클리드 기하학을 포함한 여러 학문에 능통했다고 합니다. 주로 몽골의 장수들이 다 일자 무식이거든요. 근데 이 아들들을 아주 잘 교육시켜가지고 칸이 될 수 있는 준비를 많이 시켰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바투와 협력을 통해서 과거에 툴루 밑에 있던 장수들을 잘 포섭함으로써 권력을 쟁취하게 됩니다. 그래서 대칸의 자리는 큰아들 멍케가 차지하게 되죠. 1251년이 됩니다. 맨 서쪽에는 바투의 킵차국 칸국이 있고, 또 소르칵타니의 세 번째 아들은 훌레구와 일칸국을 만들게 되고, 중앙에는 차가다이 칸국이 생기고, 막내가 몽골 아리키부케가 갖게 되고, 쿠빌라이는 북중국 사령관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자, 어머니 덕분으로 네 번째 대칸은 멍케가 되고요. 이때가 통합된 몽골의 최대 영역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멍케가 칸이었을 때는 이 몽골 제국 전체가 하나의 연결된 곳이었다고 볼 수 있죠.